그럼 그 공연 보러 대극장 갔을 때 어느 지점에 앉아야
네. 좌석이죠. 이건 여러분 팁인데. <laughs> 집주인 없을 때 하는 본격 남의 집 토크 유현준의 판타집개론. 네, 오늘의 의뢰인은 가수 적재 씨죠. 엄청 유명하신 분이더라고요. 아이유 씨 노래도 하고 뭐 유명한 기타리스트이기도 하고, 그분이 이제 가수로 활동하시면서 본인의 음악을 할 수 있는 작업실 공간과 자기가 살 수 있는 공간이 좀 분리된 그런 집을 원하셨어요. 평면도를 보시면은 약간 계란 같은 모양이죠. 타원으로 돼 있고 평면 구성은 크게 타원 안에 네모난 한옥이 하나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이 집이 옆에 들창이라고 하죠. 이렇게 창문을 다 들어서 위에다 걸 수 있게 해놨어요. 되게 우리나라 전통 건축이잖아요. 동선을 보시면은 이렇게 순환형 동선이 나온다는 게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뺑글뺑글 걸으면서 돌아다니면은 거의 무한대로 반복해서 돌 수가 있는 트랙인 거죠. 약간 애플 사옥이랑 비슷한 동선 구조인 거죠. 동글동글하게 돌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중간을 연결하는 동선이 하나 있어요. 그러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계속 팔자형으로 다닐 수도 있고 동그랗게 다닐 수도 있고, 그래서 좁지만은 절대 좁지 않은, 계속 이 안에서 무한 반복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되는 건데, 주변이 완전히 다 유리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유리라고 하는 재료는 시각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참고 사진으로 그걸 꼭 넣어주시면 좋겠어요. 그 필립 존슨의 글라스 하우스. 그 글라스 하우스를 딱 보시면은 투명한 유리로 다 돼 있어요. 그러고서 가운데 제일 프라이빗해야 되는 화장실만 있고, 그래서 결국에는 이 건축가의 의도는 야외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집도 보시면은 동그란 화장실 대신에 네모난 한옥을 집어넣고 주변에 네모난 유리창 대신에 타원형으로 되는 유리창을 넣은 거죠. 그러니까 공간 구성은 사실 똑같아요. 다만 여기에 하나의 그 추가된 부분이 있다면은 동양적인 한옥의 모습을 넣었다는 게 특징인 거거든요. 그러니까 동양 건축을 약간 현대식으로 좀 해석한 그런 건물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공간 구조 안에서 저는 특징 있게 보는 거는 요 집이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. 음향적으로 최악의 컨디션은 뭐냐면 원형이에요. 이런 데 있으면 내가 여기서 소리를 아 하고 내잖아요. 그럼 소리가 이렇게 갔다가 오고, 일로 반사됐다가 일로 오고, 일로 반사됐다가 일로 오고, 중심점으로 모이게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거기서 안 좋은 그런 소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충돌이 일어나서. 이런 게 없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이 집은 이렇게 타원으로 돼 있잖아요. 약간 달걀 모양이죠. 라운드로 돼 있으면은 안쪽으로 소리가 모이게 돼 있으니까 이 달걀 구조에서 이 건축가는 이 안에서 네모를 집어넣은 거죠. 얘하고 얘하고가 다르잖아요, 모양이. 그럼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 소리가 이렇게 반사돼서 중심으로 가다가 얘한테 난반사, 이쪽으로 또 다시 반사가 될 거고, 중간에 뭐 복도도 비어 있고 이 안으로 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. 그러면은 그 안에서 이렇게 바운스가 다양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건축에서 소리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.
그럼요. 우리가 그 고딕 성당 같은 데 가서 보시면은 공간이 넓고 성스럽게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잔향의 시간이에요. 왜냐하면 돌들로 마감이 돼 있잖아요. 그럼 소리를 딱 내면은 발, 내 발자국 소리든 뭐든 반사가 계속 될 거 아닙니까? 이 방은 아 하면은 여기 음향 흡음판이 있잖아요. 잔향이 거의 없죠. 근데 그런 공간에 가면 아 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열나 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공간이 넓게 느껴져요. 음향판을 우리가 예술의전당 같은 데 가서 보시면 바깥쪽으로 볼록해요. 바깥쪽으로 이렇게 볼록하면 소리가 난반사돼서 튀어나가 이렇게. 내가 여기서 하면은 이렇게 튀어나갈 거고, 그래서 계속 소리를 분산시키는 게 사실 좋은 거거든요. 음향판들은 계속 바깥쪽으로 볼록하고, 이제 판판한 게 달려있으면은 각도들을 다 다르게 만들어놔요. 그럼 똑같은 음악을 들어도 되게 넓은 공간감이 상상이 되는 음악인 거죠. 그러니까 음악, 이 소리의 잔향이 얼마냐를 항상 체크를 해요. 그래서 클래식과 재즈와 이런 게 다를 거예요, 아마. 오페라 다를 거고, 오페라는 사람 목소리고 가사 전달이 정확해야 되는 건데, 어, 클래식 연주는 또 다르겠죠. 그거에 맞춰서 음향 전문가들이 계신 거겠죠.
그럼 그 공연 보러 대극장 갔을 때 어느 지점에 앉아야
네. 어, 제일 비싼 좌석이죠. 어른이 다 생각해서 했겠어요. 제가 옛날에 똑같은 공연을 두 번 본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첫 번은 누가 초대해줘가지고 제일 비싼 자리에 가서 봤어요, 공연을. 그래서 어, 제가 그거 너무 좋아가지고 두 번째 갈 때는 제 돈 주고 가가지고 싼 데를 갔거든요, 옆에. 완전히 다른 공연인 거야. 왜냐면 모든 거의 의사결정을 거기 <laughs> 앉아있는 사람 중심으로 뭐 배우들의 배치나 음향이나 시각효과, 배경 디자인 다 그 중심으로 돼 있기 때문에, 이건 여러분 팁인데 <laughs> 제가 예전에 메트로폴리탄 이제 돈 없던 시절에 이제 가서 공연을 보러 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제일 싼 데 좌석을 사요. 꼭대기층에 발코니 뭐 이렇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좌석들이 있어요. 거의, 거의 절벽같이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이 있어요. 그걸 딱 일 부 끝날 때까지 봐요. 그러면은 보통 그런 좋은 공연장들은 일 층에 제일 좋은 앞좌석들, 브이아이피석들은 이분들 후원자들이 앉는 자리야. 이 사람들은 매번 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누가 안 왔나를 보는 거지, 빈. 그러면서 빈자리가 딱 있으면은 딱 인터미션 시작되니까 뛰어가서 앉는 거야, 그냥 거기. 그러면 거기 안 와, 그분은. 옆에 막 할머니분들 앉아있는 옷이 막 진짜 완전히 정말 우리 중세 파티장에서나 볼 것 같은 막 진주 막 박혀있고 막 이런 옷 있잖아요. 하나에 몇 천만 원 할 것 같은 옷들 막 아주 좋은 구경했어요, 저는. 하여튼 그런 자리가 좋은 자리인 거죠.
영화관에서는?
그건 사람마다 다르죠. 저는 무조건 아이맥스의 앞에서부터 한 여섯째 줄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왕십리 CGV. 네, 음향 제일 좋고요. 네, 저는 항상 개봉작을 거기서 봐요. 아이맥스 앞줄에서 보는데, 이게 아무리 큰 스크린도 뒤에 가서 보면은 내 화각에 이게 안에 들어오잖아요. 난 아이맥스 가서 맨 뒤에 앉으시는 분들 이해를 못 하겠어. 난 굳이 왜 <laughs> 아이맥스 왜 가시는지. 맥스 하자고 가는 거잖아, 아이가. 근데 근데 꼭 앞줄에 앉으셔야 된다고 봐요, 저는. 고개를 좀 들더라도. 그래서 우리가 오감을 통해서 공간을 파악을 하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이 시각적인 거고, 그 다음에 당연히 그 다음 소리가 영향을 미치고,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되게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뭐냐 하면은 그림자예요. 그림자에 의해서도 되게 많이 우리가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조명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집을 좀 좁게 느껴지신다 그러면 제가 맨날 스탠드를 사라고 그러잖아요. 스탠드 사가지고 약간 천정으로 조명을 비친다든지. 여러분들 그런 경험 다 해보셨을 거예요. 그 후라시 같은 거 밑에다 한번 대보세요. 얼굴 완전 다른 얼굴 되잖아요. 같은 얼굴도 조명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 다르고. 셀카 제일 잘 나오는 데가 어딘지 아세요?
화장실.
화장실 잘 나오고, 두 번째가 냉장고 문 열고 찍었을 때 잘 나와요. <laughs> 냉장고 조명 서라운드로 돼 있고 문짝에 반사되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. 그림자가 되게.
냉장고 열고 찍어보셨어요?
그게 뭐 <laughs> 찍어는 봤죠. 근데 그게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. 네. 셀카가 잘 나오기 힘들어요. 제가 팔이 짧아가지고 얼굴이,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한국 전통 건축을 모던하게 잘 해석한 집이다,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. 네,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. 댓글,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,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